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점화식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 점화식 하기 전에 재귀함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단 이런 문제가 있다고 보죠. 임의의 정수 n을 입력받아서 일부터 십 n까지의 합을 구하는 프로그램. 예를 들어서 십이 들어왔다 그러면 일부터 십까지의 합을 구하는 거죠. 그리고 범위를 좀 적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백까지만 잡기로 해요. 그러면 그 함수 f라는 함수를 우리가 구해가지고 출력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 구하는 함수를 한번 생각, 생각을 해보자는 얘기예요. 먼저 함수 에프엔을 정의해요. 합이라고. 그래서 일까지 합은 일단 일이니까 됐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 거냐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거꾸로 에프 십까지의 합을 우리가 구한다고 했을 때 에프 십은 에프 구까지의 합을 우리가 구했다라고 보면 가정을 하는 거죠. 거꾸로 생각하는 거니까. 에프 구까지 자동으로 구해졌다. 에프 구까지가 얼마다 라고 한다면 그 구에다가 우리는 십을 더하면 되겠죠. 근데 이 십 대신에 n까지의 합이니까 십을 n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십은 n으로 바뀌겠죠. 그럼 이 구도 엔 마이너스 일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러면 에프 십은 어떻게 구할 수 있습니까? 에프 구에다가 구까지 합이죠. 이건. 이거는 에프 십까지 합은 에프 구까지 합에다가 십을 더하면 됩니다. 일반식으로 바꾸게 되면 에프엔까지의 합은 에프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합에다가 n을 더하게 되면 답이 나온다는 얘기죠. 여기 그림 잠깐 활용할까요? 답은 여기까지죠. 요거를 잠깐 크게 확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보시면은 에프 구까지 합은 어디냐? 여기까지가 에프 구까지 합이에요. 여기까지. 네. 그래서 여기가 에프 구죠. 에프 구에다가 십을 더하면 돼요. 그러면 에프 구는 어떻게 또 구할 것이냐 하죠. 구는 에프 팔까지죠. 여기까지. 그래서 에프 팔까지 합을 구한 거 거꾸로 생각을 가지시면 되죠. 거기에다가 요 구, 그 구가 이구구거든요. 거기에다가 구를 이렇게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관계식이 지금 이렇게 성립이 돼요. 이런 관계식이 성립되겠죠. 자, 이걸 가지고 재귀함수로 바꿔서 만들어 보기로 하죠. 자, 여기 보시면은 재귀함수로 생각해 보면 아까식 이거죠, 이거. 여기까지 똑같죠? 그 다음에 만드는 식이 요 식이에요. 자, 이 식을 생각해보면 return 하고 다시 함수를 return하죠. 재귀함수를 return해요. 그죠? 자기 자신을 또 부르는 거예요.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다가 놓고 생각을 해볼게요. 다음에 n을 십을 받았어요. 그죠? 그러면 에프 십이 되겠죠. 에프 십을 구하려고 찾아 들어가요. 그럼 이렇게 함수가 올라가겠죠, 위로. 그래서 여기 십이 들어갔어요. 그죠? n이 일이, 십이 일이냐? 아니죠. 그러므로 return, 이걸 return 해야 되겠죠. 지금 열려요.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에프 십을 찾기 위해서 함수 열렸어요. 아직 안 닫았죠? 이렇게 하는 게 닫는 건데 안 닫았어요. 아직. 그죠? 열어놓고 보니까 돌아가니까 여기서 다시 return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다시 또 한 번 또 열리겠네. 그죠? 열린 속에서 또 열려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 구를 열겠죠. 구를 열어가지고 구를 열어서 들어가 봤더니 구가 일이냐라고 묻잖아요. 아니죠. 그러므로 다시 또 여기에 함수가 또 열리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쭉쭉쭉 열리다가 여기 n이 이가 됐어요. 그래서 에프 이를 열었어요. 에프 이를 열었어요. 여기 들어갔죠. 이는 일이냐? 아니죠. 그래서 다시 또 들어가서 이에다 일 뺐으니까 일이 됐죠. 그래서 에프 일을 열, 일을 열어서 일이 일이냐 했더니 일이 일 맞죠. 그래서 return 일이 되죠. return 값이 있으면 이제 닫히는 거예요. 닫아버렸죠. 닫아버리니까 에프 일 대신에 뭐가 return 됐냐 하면은 일이 return 됐으니까 일이라고 쓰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 보세요. 뭐라고 있나. 이 넣으니까 이 빼기 일 해서 일이거든요. return 일 하니까 일이 일 나왔죠. 그리고 뒤에 더하기가 얼마였냐면 n이 이였거든요. 그래서 합치면 삼이 되죠. 그래서 에프 이는 얼마냐 했더니 에프 이는 삼이 돼요. 여기 잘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 이가 들어갔죠. n 대신에 n 대신에 이를 넣었어요. 이에다 일을 뺐어요. 그러니까 일이죠. 근데 f에 일에다가 더하기 일이 있잖아요. 일까지 해서 return 시키는 거가 에프 이거든요. 그러면 요거가 뭐라고요? 에프 이라 그랬지. 에프 이. 그래서 F, F 일까지 한 거에다가, 아, 여기 이, 일이 아니고 이네요. 왜냐하면 여기 엔 마이너스인데 n이 이거든요. 이에다가 일을 빼니까 일인데 더하기 n이니까 이죠, 이. 그래서 여기 얼마냐? 삼이 됐죠. 삼이 됐어요. 에프 이까지 열린 거는 삼이 됐죠. 닫히면서, 그죠? 그러면 에프 이는 얼마냐? 삼이거든요. 에프 이는.
이건 답이 삼이에요. 그죠? 그럼 에프삼을 구하려고 하니까 삼은 삼이 들어왔을 때는 삼에다 일 뺐으면 이니까 에프이에다가 얼마를 더하냐면 뒤에 n이 있으니까 삼까지 하고 리턴 시키겠죠. 리턴 될 때는 그렇지만 닫을 때는 닫을 때는 더하기 n까지 해야지 닫아질 거니까. 그러므로 에프삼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은 이 방법은 얼마? 육이 되겠죠. 그래서 에프삼은 육이에요. 여기까지. 에프사는 똑같이 하겠죠? 에프사는 또 한 번만 해볼까요? 에프사는, 에프사는 사가 들어왔으니까 여기 사 빼기 일이니까 삼이죠? 에프삼 그리고 더하기 사죠. 에프삼 얼마냐면 육이었거든요. 그래서 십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일단 귀납법 수식 기억하시고 이렇게 쓰는 법을 꼭 정리를 해주세요. 되셨죠?